수빈아, 나 어떡하지? 이번에도 서류 전형에서 다 떨어졌어. 나 진짜 올해 취업 못하면 집에서 쫓겨날 텐데. 당장 나부터도 부모님 볼 면목이 없다. 어쩌면 좋지?
이번 달에 또 공고 올라오는 회사가 있겠지. 너무 걱정하지 말고 차근차근 준비해봐. 그러길래 내가 자격증 준비할 때 같이 하지 그랬어.
그 이야기 지금 해봐야 뭐해. 진짜 세상 불공평하다. 너는 지금 다니는 회사가 아니어도 너희 아빠 회사 들어가면 될 텐데. 왜 나처럼 간절한 사람에게는 기회를 안 주는 거지?
나도 열심히 준비해서 겨우 이 회사 들어온 거야. 그리고 우리 아빠 회사도 딸이라고 막 뽑아주고 그럴 수는 없어.
그렇긴 하겠지. 나 진짜 어떡하지? 올해 취업 실패하면 진짜 부모님이 가만 안 둘 텐데. 이제 용돈이나 생활비 지원도 하나도 안 해주실 거란 말이야.
일단 당장 취업 준비하고 지내려 해도 필요한 돈이 있을 텐데. 알바 자리라도 하나 구해서 해봐. 너가 직접 돈 벌어서 취업 준비한다고 하면 부모님들께서도 조금은 마음이 누그러지지 않으실까?
아니야, 너가 우리 엄마를 몰라서 그래. 아니면 너네 아빠 회사에 자리 좀 하나만 만들어주면 안 돼?
뭐? 너가 아무리 나랑 10년 지기 친구라지만 그런 부탁은 좀 곤란한데.
에이, 뭐가 어때서 그래? 내가 가장 친한 친구 아버지 회사인데. 능력 발휘해서 일도 열심히 하면 서로 좋은 거지. 너도 내 성격 알잖아. 일 처리 하나는 확실하게 하는 거.
안 그래도 아빠가 연구실에 사람 필요하다고 나보고 와서 일 좀 도와달라 했었는데.
연구실? 그 자리 내가 들어가면 되겠네. 학교 다닐 때 성적도 내가 너보다 좀 더 좋았잖아. 아버님한테 한 번만 부탁 좀 해주라, 어?
아, 취업이 된다고 확실히 보장은 못하는 거고. 일단 채용 공고 뜨면 너한테 보내줄 테니까 너가 알아서 입사 지원해. 아빠한테 잘 봐달라고 부탁은 미리 해둘게. 내가 해줄 수 있는 건 거기까지야. 제 친구는 고등학교 때부터 친하게 지낸 단짝이었는데 대학 졸업하고 나서도 2년 동안 취업을 못하고 서류를 내는 족족 면접 기회도 받지 못한 채 탈락하고 있었어요. 저희 쪽 전공에서 꼭 필요로 하는 자격증이 2개가 있었는데 이 친구는 한 개밖에 따지 못했고 그나마도 졸업하고 나서 취업 준비하던 중에 간신히 땄더라고요. 머리가 좋은 친구긴 한데 한 가지 일에 끈기 있게 몰두하는 면이 좀 부족해서 대학 다닐 때도 다른 전공을 기웃거리고 어학연수 간다고 1년 동안 외국 나가서 허송세월 보내다가 경쟁자들보다 스펙에서 좀 밀리게 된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어요. 저희 아빠가 중소기업을 운영하고 계신데 이쪽에서는 나름 탄탄한 기술력을 갖고 있고 대기업에도 부품을 납품하고 있을 정도로 인정받는 곳이에요. 현재 제 친오빠도 일을 하고 있고 저도 지금 다니는 회사에서 많이 배우고 경력을 쌓고 나면 나중엔 아빠 회사에서 같이 일을 할 생각입니다.
아빠, 저번에 연구실에 빈자리 있다고 하지 않았어요?
왜? 너 지금 다니는 회사 그만두려고 그래? 원래 일하던 직원이 아이를 낳고 10월부터 육아휴직을 쓰는 바람에 2년 동안 빈자리로 둘 수는 없으니까 사람을 한 명 더 뽑아야지.
그러면 혹시 제 친구가 지금 연구직 일자리 구하고 있는데 면접이라도 한번 보실 수 있어요? A 대학을 졸업했고 저랑 같은 학과를 전공해서 자격증도 하나 있어요.
그래, 경력은 아예 없는 거야? 그러면 우리 회사 이메일로 이력서나 한번 보내라고 해봐. 안 그래도 사람 뽑아야 하는데 모르는 건 가르쳐주면서 하면 되겠지.
좀 무리한 부탁해서 죄송해요. 너무 간절하게 일하고 싶다고 해서요. 머리는 좋은 친구니까 일은 금방 배울 수 있을 거예요.
그래, 요즘은 스펙 좋은 사람보다 진득하니 배울 수 있는 사람이 더 필요해. 젊은 친구들은 조금 가르쳐서 손발 맞추고 일해보려고 하면 그만두니까 너 친구면 내가 믿고 가르쳐서 같이 일해볼 수 있지.
고마워요, 아빠. 제 친구한테 바로 이력서 보내라고 할게요. 원래는 원칙적으로 이런 부탁을 서로 하면 안 되는 일이지만 마침 아빠 회사에서도 사람을 구하고 있고 제 친구는 연구소 일자리를 구하고 있던 상황이라 서로가 서로에게 좋은 상황이라고 생각했어요. 며칠 후 제 친구는 아빠네 회사에서 면접을 본다고 고맙다며 저한테 감사 인사를 보내왔고 그리고 또다시 며칠 뒤부터 정식으로 채용되어 회사로 출근해서 일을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저한테 몇 번이나 고맙다고 감사 인사를 보낸 친구는 첫 월급을 받고 나서 맛있는 거 사주겠다며 한턱 내기도 했었어요. 몇 년째 취업 못하고 고생하던 친구였는데 밝아지고 자신감 있어진 모습을 보니 저도 기분이 좋았고 아빠 사업에도 제 친구가 큰 도움이 되길 바라는 마음이었죠. 하지만 그로부터 석 달이 지났을 때 친구가 일을 잘 배우고 있는지 궁금해서 아빠에게 물어봤는데 반응이 조금 이상하더라고요. 아빠, 제 친구는 회사 잘 다니고 있죠? 일은 잘 배우고 있어요? 사고 안 치고?
어, 그렇지 뭐. 출근 잘하고. 그런데 그 친구 학교 다닐 때는 별 문제 없었니?
왜요? 걔가 무슨 사고라도 쳤어요? 고등학교 같이 다닐 때는 그냥 공부만 하는 아이였고, 대학 때는 서로 다른 곳을 갔기 때문에 그때는 어떻게 지냈는지 잘 모르겠어요.
별일은 아니고 그냥 다른 직원들이랑 잘 어울리지 못하는 것 같아서 아직도 점심 혼자 먹고 다 같이 친하게 지내려고 회식이라도 할라치면 자기는 술자리 안 간다면서 그냥 퇴근하고 집에 가더라고.
아닌데? 걔 술 엄청 잘 마시는데 뭔가 적응을 잘 못하나? 왜 그러지? 제가 한번 나중에 조용히 물어볼게요.
아니야, 괜히 친구가 부담스러워 할 수도 있으니까 그냥 모르는 척 해라. 시간이 좀 더 지나면 괜찮아지겠지. 우리 회사의 대부분 남자 직원들이라서 더 적응하기 힘든 걸 수도 있어.
일단 알겠어요. 저는 모르는 척 하고 있을게요. 뭔가 다른 이상한 점이 생기면 저한테도 이야기해 주세요.
똑똑한 친구라서 잘하고 있을 줄 알았는데 다른 사람들이랑 어울리지 못하고 적응에 애를 먹고 있다는 사실이 좀 놀라웠어요. 원래 술자리도 좋아하고 각종 모임이나 행사에 빠지지 않고 참석했기 때문에 대인관계에서 문제가 있을 거라고는 생각지 못했었거든요. 소개시켜준 입장에서 걱정은 좀 됐었지만 그래도 시간이 지나면 잘 적응하기를 믿고 기다리는 수밖에 뾰족한 다른 방법이 없었죠. 하지만 그로부터 다시 2달 후 저는 충격적인 이야기를 듣게 되었어요.
야, 미안한데 너희 아빠한테 나 내일부터 회사 그만둔다고 이야기 좀 해줘.
뭐? 그게 갑자기 무슨 헛소리야? 회사를 그만두던 말던 그건 너가 알아서 할 일인데 정식으로 출근해서 너가 사직서를 내고 그만둬야지.
아, 가기 싫어서 그렇단 말이야. 사람들 얼굴 보기도 싫고 어차피 다른 곳에 합격해서 이제 안 다녀도 돼. 너네 아빠한테 오늘까지 일한 것만 입금해달라고 그냥 퇴직 처리해달라고 해줘.
너가 그런 식으로 그만두면 아빠한테 소개시켜준 나는 뭐가 돼? 그리고 이 바닥 좁은데 회사 옮기더라도 그런 식으로 옮기면 소문 다 날 거야.
너는 별 쓸데없는 걱정을 다 하고 있다. 너희 아빠 회사보다 더 크고 월급도 더 많이 준다고 하거든? 안 그래도 다른 곳 합격하면 바로 때려치려고 사람들이랑 말도 잘 안 섞었는데 잘 됐지 뭐.
그래서 너가 회식도 마다하고 다른 직원들이랑 점심밥도 같이 안 먹었니? 어차피 그만둘 회사니까 정 붙이기 싫어서?
정이라기보다는 다녀보니까 연봉도 좀 낮은 것 같고 비전도 별로 없어 보여서.
그러면 경력도 없는 신입 직원한테 얼마를 줘야 만족할 건데? 너 지금 옮기는 곳이 어딘데? L화학 쪽이야? S케미컬 쪽이야?
S케미컬 본사는 아니어도 연봉을 훨씬 많이 준다고 해서 너희 아빠한테는 좀 죄송하게 된 일이긴 한데 어차피 직장인이 돈 많이 준다고 하면 갈아타는 거지. 그리고 기왕이라는 거 대기업을 못 다닐 바에야 좀 큰 곳에서 해야 나도 나중에 비전이 있는 거지.
얼마 전에 거기 다니는 우리 선배가 사람 새로 뽑았다고 하던데 경력직 뽑는다는데 거기 지원했나 보네. 그런데 거기 1년 이상 경력이 있어야 지원 가능하지 않아?
그냥 이력서 서류에 날짜만 조금 바꿨어. 내가 재작년에 인턴 6개월 한 적이 있어서 그거랑 너네 아빠 회사에서도 6개월 더 했다고 적어서 냈지 뭐.
그래? 너 이제 겨우 5개월밖에 안 다니지 않았나? 다음 달 15일까지 다녀야 6개월 채우는 걸로 아는데.
그냥 날짜 조금 고쳐서 썼어. 어차피 보름 정도밖에 차이 안 나는데 그 정도는 다들 양해하고 하는 거지 뭐.
어, 글쎄. 과연 그쪽 인사과에서도 그렇게 생각할지는 모르겠다. 아무튼 우리 아빠한테 방금 이야기해서 내일 당장 퇴사 처리는 해줄 거야. 근데 이력서 경력 허위 기재는 사문서 위조인 건 알고 있니? 경력 하루라도 속여서 제출했으면 빨리 고쳐. 안 그러면 내가 그쪽 회사에도 이야기하고 우리 아빠 회사에서도 가만히 있진 않을 거야.
겨우 보름 갖고 왜 그래? 너는 친구가 잘 되는 게 배 아파서 그러니?
배 아프냐고? 너가 그 회사로 옮기더라도 난 정말 상관없어. 하지만 아무리 급해도 경력은 다 채우고 그만둬야지. 제대로 사직서도 제출 안 하고 나한테 이렇게 통보하는 게 맞는 거야? 사회생활 안 해본 티내지 말고 나중에 일이 잘못되더라도 전부 너 책임이니까. 그때 가서 나를 원망하지 말았으면 좋겠다.
야, 내가 잘못했어. 다음 달까지 너네 아빠 회사 다닐게. 퇴사한다고 했던 말 취소해줘.
이미 늦은 것 같은데 우리 아빠도 이번에 화가 많이 났고 나도 더 이상은 너 때문에 곤란한 일 겪고 싶지 않아.
그럼 난 어떡하라고. 이미 그쪽이랑 이야기 다 끝났고 회사 옮기기만 하면 되는 상황인데 날짜를 겨우 2주 바꾼 게 뭐가 그렇게 대수라고.
당연히 저희 아빠는 화가 머리끝까지 났고 다음날 바로 제 친구를 퇴사 처리해버렸어요. 그리고 친구가 이직하려던 회사에서도 경력을 부풀려 허위 기재한 사실을 들켜서 입사가 취소되고 말았습니다. 요즘 세상에 편의점 알바자리 구하는 것도 아니고 이력서를 거짓말로 쓰는 사람이 세상에 또 있나 싶더라고요. 4대 보험 가입 날짜 조회만 해보더라도 경력을 바로 알 수 있는데 멀쩡한 회사에서 그 정도 거짓말에 속겠습니까? 제 친구는 다시 백수 시절로 돌아갔고 더 이상 저한테 연락을 하지 않더라고요. 모르긴 몰라도 완전 다른 직종이면 모를까 이 바닥에 취업하기는 쉽지 않을 거예요. 저나 저희 아빠가 손을 쓴 건 하나도 없는데 이력서의 경력을 허위 기재한 멍청이가 있다고 소문이 쫙 나버렸거든요. 언제든지 더 좋은 직장 구하면 그만두고 나가도 상관없는 일이긴 한데 다른 사람들은 머리가 나빠서 끝까지 일해주고 새로운 사람에게 업무를 인수인계해주고 그만둔답니까? 이 친구 그렇게 안 봤는데 너무 큰 실망이에요. 아빠에게도 죄송하고 다시는 함부로 사람 추천하는 일은 하지 말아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또다시 도와달라고 연락이 오더라도 이제는 제 쪽에서 차단할 겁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